안녕하세요. 2023년 1월 29일입니다. 휴일 오후 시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 우리 국민들이 그 이름만 들어도 짜증이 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지 다 아시죠? 이름하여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이의 이름이 거론되면 짜증이 확 납니다. 아마 대다수 우리 국민들이 그럴 겁니다. 왜냐하면 성남시장으로 있으면서 저지른 범죄가 너무 많고 또 그 규모가 엄청나다라고 하는 데 대한 그 울화통이라 그럴까요? 그리고 믿었던 이재명이에 대한 배신감, 이런 것도 아마 국민들 마음속에 있을 것입니다. 평소에 그는 짧고 간결한 사이다 발언을 잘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를 지지하는 팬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요즘 그가 하는 말을 보면 너무 구차하고 너무 장황하고 그리고 팩트에도 안 맞고 그리고 핵심이 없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요. 그 사람이 하는 말은 무슨 말을 하는지 도대체가 알 길이 없습니다. 이것이 요즘 이재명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가 뭐 검찰 조사받으러 가면서도 그리고 나오면서도 보여준 태도나 이런 것들이 아주 국민들을 열받게 하고 있습니다. 모른다라는 거죠. 모른다. 자기는 안 했다. 그런데 정황적으로 보면 또 증거 차원에서 보면 이재명이가 모를 리가 없고 안 했을 리가 없다는 거예요. 다 이재명이가 관여했다라고 추측을 할 수밖에 없는 여러 정황 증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그 측근들의 진술이 이재명을 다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저는 도저히 빠져나가지 못한다. 이재명 빠져나가지 못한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제가 법조인은 아니지만 법은 상식이잖아요. 상식적으로 볼 때 이재명은 너무나도 모순되고 이율배반적인 사람이고 자기가 과거에 했던 말들이 지금 와서 보면 다 자기를 해서 한 말이더라고요. 논문에다가 쓴 것도 지방정부 자치단체장이 왜 부패해지는가 이런 것이 이제 논문에서 발표가 됐었잖아요. 이재명이 석사 논문에. 근데 자기가 그 짓을 그대로 다 했더라고요.
참 이율배반된 사람이고 어찌 보면 변호사 출신이라고 하는데 법의 논리에도 맞지 않고 상식에도 맞지 않습니다. 저 정도 수준의 사람이었다면 성남 시민들이 과거에 이재명을 시장으로 잘못 뽑은 겁니다. 자기가 모르는데 밑에서 다 해먹어도 모르는 시장이 어찌 시장의 역할을 제대로 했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몰랐다. 나 모르는데 밑에서 다 해먹었다. 그러면 이재명은 너무너무 무능해서 시장의 자질, 자격 어떤 것도 없는 사람이고 또 아는데 눈 감아줬다. 그리고 밑에서 다 해먹도록 오히려 길을 터줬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이재명이가 모든 책임을 지고 가야 될 그러한 상황인 겁니다. 이재명을 보면서 저는 성경 구절 하나를 생각했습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것은 어찌 보면 진리와 같은 겁니다. 죄의 시작은 욕심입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이 논리에서 이재명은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자기는 안 했다고 하는데 증거는 다 이재명을 가리키고 있어요. 또 진술 내용도 다 이재명을 겨냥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 했다, 나는 모른다, 그런다고 빠져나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저는 이재명이가 구속을 당해서 감옥에 가더라도 자기는 무죄다라고 말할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검찰의 탄압으로 자기가 이렇게 정적 제거하기 위해서 자기를 감옥에 가둔 것이지 자기는 죄가 없다 이렇게 말할 사람이 이재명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아주 종북 좌파들의 특징이죠. 국민들을 우습게 알고 법을 지멋대로 판단하고 그리고 어떠한 증거가 다 나와도 사과하거나 뉘우칠 줄 모르고 이게 종북 좌파들의 특징이에요. 저는 이재명이 종북 좌파라고 확신합니다. 어디에 쌍방울을 통해서 북한에다가 돈 줬다 그러잖아요.
그러니 이재명을 겨냥하고 있는 범죄 건수가 10가지가 넘는다 그럽니다. 그 중에서 이제 대장동 사건을 어제 검찰이 불러서 조사를 했습니다. 이틀 해야 된다고 그랬는데 하루, 그것도 야간 조사도 안 받고 이재명이가 이제 그대로 조사를 중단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대장동 사건은 더 이상 이재명이의 변명은 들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무엇을 대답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묵비권 했을 것이라고 예상들이 나오던데 검찰이 무조건 기소해야죠. 국회가 방탄을 하든 안 하든 검찰은 무조건 기소를 해야 됩니다. 저는 이것저것 묶어서 한 번에 구속영장, 체포영장을 할 게 아니라 쪼개서 성남FC 사건은 성남FC 사건으로 먼저 조사했잖아요. 그것으로 구속영장 청구하고, 그럼 이제 국회에서 방탄을 하면 대장동 사건으로 또 구속영장 청구하고, 또 국회가 방탄하면 위례 신도시 사건으로 또 구속영장, 체포영장 청구하고, 또 법인카드 청구하고, 또 변호사비 대납 청구하고, 백현동 또 청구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다 종북 좌파가 아니잖아요. 그 중에는 정상적인 이성을 가지고 생각하고 판단하는 국회의원들도 상당수 있지 않습니까? 그야말로 정상적인 진보주의자들. 지금은 처음이니까 민주당의 등살에 떠밀려서 방탄을 처음에야 하겠지만 중반 지나면서부터 방탄이 되겠습니까? 그리고 내부적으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내부적으로 분열되고 그러다 보면 이재명은 구속되고 감옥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못 빠져나갑니다. 이재명. 절대 못 빠져나갑니다. 그리고 본인이 정말 떳떳하다면 검찰 조사에 성실하게 응하면 돼요. 떳떳하다면 저렇게 뭐 국회의원들을 데리고 나가고 개딸들을 불러서 거기서 진을 치게 하고 그렇게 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제가 성실하게 검찰 조사에 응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그야말로 성실하게 조사받고 아는 건 아는 거대로 모르는 건 모르는 거대로 최선을 다해서 조사에 응하는 것이 상식이지, 이재명은 저거는 몰상식하고 저렇게 하는 것은, 그리고 도저히 국민들로부터 지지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재명 끝났습니다. 정치 생명도 이재명 끝났습니다. 감옥 가면 최하 20년 30년 이상 살 텐데 거기서 그 인생 끝난 거 아니에요? 대장동에서 해먹고 백현동에서 해먹고 위례에서 해먹고 성남FC로 해먹을 땐 좋았는지 몰라요. 자기가 직접 안 했다고 하더라도 누군가를 통해서 결국은 최고 결재권자가 책임을 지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